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상 비입니다.
곰.
자, 저희가 오늘 무슨 영화죠?
좀비랜드 더블 탭.
자, 이천구 년에 나왔던 좀비랜드 원에 이어서 이천십구 년 후속작, 십 년 만에 나온 후속작 좀비랜드 더블탭.
후속작. 좀비랜드 더블 탭.
자, 더블 탭이란 말은 좀비랜드 일 편에서 나왔던 말인데 더블 탭은 확인 사살이란 말입니다. 자, 이번에 아주 재밌게 좀비, 지금 십구 년 살면서 좀비라는 영화 처음 봤는데 정말 기대됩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생일을 맞이해가지고 이렇게 생일 쿠폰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팝콘과 콜라를 이렇게 얻었습니다. 자, 그렇게 길게 리 지금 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빨리 들어가야 되거든요. 시간이 지금 사십칠 분이기 때문에 오십 분에 영화가 시작하게 되면 빨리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끝나고 나서 리뷰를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즉, 보고 리뷰를
자, 자, 오늘은 또 재밌는 날이죠. 또 뜻깊은 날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까지 이야기하지 말고 좀.
자, 영화 보러 갑시다.
왜 얘기하면 나중에 뵙겠습니다.
자, 네, 나중에, 나중에 리뷰는 돌아온다.
네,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Coming soon.
Coming soon.
네, 잘 봤습니다. 저희 이렇게 좀비랜드 더블 탭을 이렇게 보고 왔는데 바로 평점, 아, 평점 바로 받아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십 점 만점에 구 점 오 점입니다. 동필이님은요?
야,
아, 십 점.
저도 십 점이에요.
네,
왜냐면은 이게 좀비랜드 원에 이어서 좀비랜드 원이 이천구 년에 나왔는데 저희가 이천십오 년쯤에 저희가 집에서 봤거든요.
맞죠?
근데 동필이님은 좀비랜드 더블 탭을 두 번째로 봤는데 처음 봤는데도 재밌다고 십 점을 줄 정도면은 아, 이거는 좀비, 좀비 매니아층들은 뭐 굉장히 퍼펙트죠. 이게 좀비랜드 원보다 액션하고 코믹 얼마나 좋습니다.
아, 일 편 저희 오래, 그, 저랑 오래전님 보고 이렇게 했는데, 뭐 일 편이랑 일 편을 꼭 안 봐도 조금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해했죠?
근데, 근데 저는 솔직히 좀비랜드 더블 탭 투를 보러 갈 때, 좀비랜드 더블 탭을 이제 보러 갈 때 솔직히 원을 먼저 보시고 가는 게 어느 정도 재미에 어 이제 반감이 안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해했죠?
자, 동필이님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뭔가 어, 웃긴 점도 많고 예, 좀비 영화 특유의 그 액션이나 뭐 전투씬 뭐 그런 것도 예, 뭐 싸움씬이라거나 그런 것도 많아서 좀 재밌게 봤어요.
어, 그렇죠. 자, 이거 말고는 스포일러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리고 쿠키 영상 있기 때문에, 하나 있기 때문에 끝까지 보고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 정도 보겠습니다. 근데 바쁘신 분은 굳이 안 보셔도 될 쿠키 영상이기 때문에, 자, 저희가 봤을 때 삼 편의 후속작은 나오지 않을까, 근데 살짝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나오지 않을 것
터키 영상을 보면 아, 그 마지막에 보면은 차 뒤에 따라오는 좀비가 있기 때문에 살짝 가능, 가능성을 열어두긴 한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아, 여기서 스포일러 하시면 돼요.
네, 아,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좀비랜드 더블 탭으로 이렇게 보고 삼콤비 또 돌아왔는데요.
이거는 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나, 둘, 셋.
무조건 봐야 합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오늘 재밌게 좀비랜드 더블 탭을 보고 왔는데 정말 추천드립니다.
봐야 보시면.
저희 삼콤비 재밌게 영상을 봤고요. 자, 여기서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재밌게 봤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좋아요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금까지 콩.
삼,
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컷, 컷.